어? 음, 뭐 보지 오늘은? 음. 아, 밤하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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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티비라는 새로운 유튜브 생겼는데 한번 봐봐야겠다.
어, 어, 새로 생긴
안녕하세요. 밤하늘의 밤하늘의 별티비의 달님.
달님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의 이름은 반짝이로 정해졌고요. 반짝이 여러분들, 저희 채널 관심 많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꾸꾸.
아, 댓글도 달아주셔야죠.
그런데 그런데 저희가 한 명이 모자라가지고 가입을 해줘야 해요. 한 명.
가입 고고!
가입 한 명이라도 해주세요.
한 명이라도 해주면 한정판 춘식이 물품을 저희가 굿즈로 만들 거예요. 그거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단 기회는 세 번뿐이니 바로 뽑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기회도 삼 분이에요.
네.
티켓팅은 삼 일 동안만 하니까 꼭 들어가시길 바래요.
네.
팔월 구일.
바로 먼저 가입한 사람이 우리의 여기 가운데 주인공이 되겠습니다.
어, 맞아요.
여기.
그러면, 어, 여러분 저희의 첫 인사는 여기에서 끝날 거고요. 아, 그럼 많은 관심 부탁드리기 바랍니다. 안녕, 반짝이 여러분들.
맞아. 어? 내가 가입해야겠다. 당장 가입. 가입됐다. 근데 내가 처음이라.
당신은 이제 별하늘의 은하수 티비에 가입이 되었으니 이제는 이 장소로 오시길 바랍니다.
아, 당장 가야지. 아, 여기 맞는데. 아, 안녕하세요.
이 채널이 이름이 되게 기, 길어가지고 혹시 이 채널 이름 아시나요?
밤하늘의 별티비요.
맞아요. 아, 여기가 가입하러 오신 분 맞나요?
네네네.
그 충식 맞나?
네, 춘식.
이제부터 새로운 저희의 가운데 엠씨가 되실 거고요. 어, 앞으로는 저희가 이름을 지어주실 거예요.
네.
본명을 쓰면 좀 그래가지고. 네, 그럼 따라오시죠.
네.
가자!
쫑쫑. 여긴가요?
맞아요. 여기가 촬영 장소고요. 어, 이제부터 편하게 반모해요.
네.
어, 일단 여기에 앉아가지고 상황극을 하거나, 어, 엠씨를 해주거나 그러면 돼요.
근데 상황극이 제일 중요해요.
맞아요. 이렇게 인형같이 귀여운 친구를 뽑으려고 했는데 잘 없네요.
네.
아, 여기에 써있는데 혹시 원래 인형이었는데 음, 사람, 사람처럼 돌아온 거 맞나요?
네.
어, 그럼 인형처럼 참 귀여우니 저희가 성우를 하고 움직이는 건 춘식 여자예요, 남자예요?
여자요.
아, 춘식 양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어, 첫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찰리.
아! 이름부터 저, 정해야죠. 음, 우리가 달님 별이니까 아, 별똥별?
오!
별똥별으로 가지고 가고요. 네, 그러면 별똥, 새로 나온 별, 별똥별이라고 어, 인사하시면 돼요. 알겠죠?
네.
어, 편하게 반말 쓰세요. 반말해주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밤하늘의 별티비 달님.
별님이에요. 이번에 새로 가입한 친구가 왔어요.
바로 이름은 별똥별이에요.
저희가 달님, 별님, 별똥별이 됐어요. 아, 별똥별! 인사드려야지.
안녕하세요.
네, 별똥별. 이제, 이제부터 별똥별은 상황극에 쌓일 거예요.
네.
그러니, 아, 그리고 개인 채널이, 어, 올라올 거니, 어, 근데 개인 채널 별, 여기, 별, 별아, 별, 어? 별, 어, 밤하늘의 은하수, 뭐였지? 어쨌든, 이 티비에서, 어, 나올 예정이니, 개인 티비는 저희 여, 이 채널에서 나올 예정이에요.
티비. 네.
그래가지고, 우리 별똥별님도 같이 하실 겁니다.
근데 별똥별님이 너무 작으십니다.
<laughs> 얘가 원래 인형이었네요. 별똥별, 그러면 음, 너 개인 채널 이름 뭘로 할 거야? 그건 다음 편에 계속. 빠빠이. 우리 반짝이들 안녕.
반짝.
반짝반짝.
반짝반짝.
<laughs>
반짝반짝.